피코토닝이 잘 맞았으면 좋.
이거 이렇게 되는 거야.
쫙 이렇게 보이는 거야.
너를 어떻게 생각하는 거를?
더블유 컨셉에서 이렇게 택배가 저희 남편과 저의 가 있는데 전체 캐시백 보면 빵원이에요, 빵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거울 좀 닦아야겠다. 오늘의 옷은 모두 에토스 어, 옷이고요. 이번 여름에 제가 미리 구매해둔 자켓인데 요건 에토스 제작 상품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주머니가 곡선으로 들어가고 어깨가 오버핏이고요. 굉장히 유니크해서 좋아합니다. 그리고 바지도 에토스인데요. 요거는 여기가 포인트예요. 여기가 이렇게 단추로 되어 있고 트임이 있어요. 그래서 얘도 굉장히 독특해서 어, 제가 첫눈에 반했답니다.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구찌 가방을 메고 출근을 해보겠습니다. 음, 신발은 어, 너무 빛나네. 음, 살롱드주 신발 신었습니다. 저 요즘에 이렇게 접어 다녀요. 이게 편해서 이렇게 접어서 신을 수 있게 나온 거라서 어, 아시죠? 새 거는 제가 지금 한 번도 안 신고 놔뒀고 이거는 이렇게 막 신어요. <laughs> 여러분, 어, 지금 이제 피부과 가려고 나왔어요. 오늘은 피코토닝? 피코토닝을 받으러 가는데 잡티가 좀 잘 제거가 됐으면 좋겠네요. 제가 지금 가는 피부과는 어, 버스를 한번 타야 돼서 지금 버스를 타고 강남역으로 가고 있어요.
이런 진짜 공장형은 처음 와봤는데 이렇게 다 침대가 그냥 오픈되어 있는 <laughs> 곳에 침대가 쫙 놔져 있어요. 신기하다. 완전, 완전 오픈. 여기도 이렇게 되고. 신기한 체험 중. 피코토닝이 잘 맞았으면 좋겠어요. 제가 여태까지는 셀렉 레이저라고 있는데 그게 이제 피부 조금 깊은 층까지 없애준다 그래서 그걸 받았었는데 저는 크게 효과를 못 느꼈거든요. 딱 삼 회만 받아서 그런지 그래도 한 회 안에 조금 느낌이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아예 없어서 일 차에서만 조금 느끼고 이, 삼 차 때는 전혀 못 느꼈거든요. 그래서 병원을 바꿔서 어, 피코토닝을 받으러 와봤습니다. 잘 맞았으면 좋겠네요. 제 진짜 피부는 이렇게 생겼어요, 여러분. 음, 화면이 조금 더 잡티가 도드라져 보이는 것 같긴 한데. 아무튼 레이저 받고 올게요.
여러분, 이렇게 어둑어둑할 때 퇴근하는 거 진짜 오랜만이에요. <laughs> 맨날 다섯 시 퇴근, 칼퇴근하다 보니까 요즘 여섯 시 퇴근하면 이런 분위기였군요. 몰랐어요. 어, 오늘 왜 이렇게 늦게 나왔냐면은 오늘 저기 미세스 봄이랑 미세스 봄이랑 약속이 있어가지고 어, 미세스 봄이 퇴근 시간에 맞춰서 저도 여섯 시에 퇴근했고요. 몽촌토성역으로 가려고요. 가서 오늘 딤섬 먹기로 했습니다. 남편한테 방금 톡이 왔는데 말없이 동영상을 보냈네요. <laughs> 눈 안에 갔나 봐요. 잘했네.
너무 힘들어.
안녕. <laughs> 지겹다, 이 각도.
어.
맨날 너야. 나 맨날 너야, 왜?
나도 있어, 이거.
<laughs>
가져올 거 오늘 나도.
이거 봐, 이거 모토로라야.
어, 뭐야, 닫아봐.
아, 이거 이렇게 되는 거야.
다시 열어봐.
아, 이거 이렇게 되는 거야.
어, 뭐야, 정말. 야, 그거 가져 놀다가 한 두 시간은 가겠다, 그냥. <laughs>
야, 우리 나이 때는 두 시간으로 안 돼.
안 돼?
맨 처음에 나 하루 이틀 걸렸나, 이거?
안,
<laughs> 세팅하는데?
안 돼. 졸라 슬프네.
야, 이거 봐봐. 나 이런 거 있다고.
그거 뭐야?
이거? 짠.
뭐야?
<laughs> 귀엽지? <laughs> 애니콜.
아, 뭐냐고.
<laughs>
내가 그래서 뭐야, 저거.
응. 그러니까 연휴를 같이 이수랑 좀 보내는 시간이 많았잖아. 쉬는 시간이 많았잖아. 추석부터. 그 같이 있으면서 약간 많이 느는 것 같아.
엄마랑 같이 있고 말 많이 시켜주고.
어.
아무래도 유치원은 이게 일 대일 케어가 아니고.
그치. 그치. 시기가 잘 맞은 것 같아.
아, 근데 너무 쉰 거 아니니?
아, 너무 많이 쉬었지.
너 너무 쉰, <laughs> 너 한 달에, 한 달에 몇, 그런데 한 달에 몇 번 간 거지, 너.
어, 나 약간 죄송하게. 아니, 근데 할머니 돌아가신 건 내 탓이 아니잖아. <laughs> 나 거의 뭐, 이 주 일했니?
죄송한데?
<laughs> 맛있겠다.
나도 딤섬 되게 좋아하는데 너랑만 먹게 된다?
만두보다 딤섬이 맛있어.
만두도 맛있어. 너의 아픈 걸 이거 조금 내보내도 돼?
어, 그냥, 어, 간단하게.
간단하게? 아 근데 뭐 이거는 막 사람들이 생각할 심각한 병이 아니고 진짜 나도 걸릴 수 있는 거니까.
어, 근데 진짜로 사람들이 막 마음의 감기라고 하잖아. 어. 아, 나는 우울해서 간 거야, 간 거거든? 거기를 일단.
근데 우울증 아니래?
근데 의사 선생님이 일단은 그냥 이런 거, 그냥 우울증은 아니래. 우울증은 아니고 그냥
어, 다행이다.
근데 이제 다른 검사하고 뇌파 검사 이제 막 하고 했는데 뇌파가 자, 잘, 잘 때 나오는 뇌파가 반 이상 차지하고 있는 거야.
난리야? 잘 때 나오는 게?
어, 그, 그, 뭐 집중력을 좀 잘할 수 있는 약, 그 주겠다,
신기하다.
음, 음.
낮에는.
근데 그게 졸려?
저, 지- 아니, 낮에는 집중력을 하는, 그게 그 대치동에서 공부시킬 때 먹는 그 약이래.
아, 아.
그래서 먹으면, 처음에는 진짜 쫙 이렇게 보여.
<gasps> 우와.
티비가 쫙 이렇게 보이는 거야. 그래서 내가, 와, 이거 진짜 대박이다.
우와.
얘 진짜 전화해.
주변에 게 안 보여? 아, 왜 그래, 걔.
여보세요? Movies in Yumi's place.
화났네.
Okay. 니, 니게 제일 좋아하잖아. <laughs> 니 존나 좋아하잖아. 그러니까 이게 약간 사람이 힘이 없게 만들어. 그러니까 힘이 없다기보다는 내 기분이
캄해져, 캄?
어 저녁 때 되면 그냥 그냥 뭔가 하나가 나를 누르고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그래서 굳이 화 화가 안 나.
진짜?
그냥 뭐 그게 내가 플래시보 효과인지 그건 잘 모르겠지만 그냥 그래.
음.
그래서 그냥 아, 너무
그냥 모든 감정을 조금 눌러주는, 우와, 그런 게 있구나.
그런 것 같아. 근데 진짜 신기한 게 뭔지 알아? 사람들이 나도 옛날에는 막 너도 그런 생각 하잖아. 왜 안, 야, 그냥 하면 조금 힘을 내면 되잖아. 아니면은 뭐 이렇게 해서. 근데 안 돼.
음.
뭐 예를 들면 내가 뭐
그냥 문자 하나 하는 거 어렵지 않잖아. 힘내면 되잖아.
안 돼. 어, 그렇게 되잖아. 안 돼.
파이팅 하면 되잖아, 봄이야.
그래서 안 돼. 안 돼. 그게 안 돼. 그러니까 이게 더 막 마음이 더 힘든 거야. 해야 되는데 안 돼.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계속 오래 가면은 우울증이 올 수밖에 없, 어, 올 수밖에 없겠다.
우울증이 오는 것 같아. 어. 응.
왜냐면 내가 하고 싶은데 못 하고.
근데 안 돼. 어. 그래서 그냥 지금 좀 쉬고 그런
그래. 사람들 많이 그냥 네가 편한 대로 사람들 많이 보지 말고.
어, 약이 약간 그런 거래. 잡생각을 안 하게 해주는 그런 거래. 밤에 먹, 그러니까 생각이 너무 많으니까 힘든 거잖아. 생각이 너무 많으니까 머릿속에.
음. 너 접종 완료했어? 음.
여러분, 방금 집에 왔고요. 집에 오니까 어, 열 시 사십 분입니다. 남편이랑 이수가 아직 안 왔네요. <laughs> 언제 올 거지? 전화해볼까? 아무튼 오늘 봄이랑 너무 정신없이 진짜 한 세 시간? 네 시간을 떠들었나 봐요. 지금 목도 아프고. 항상 이제 봄이 만나고 오면서 드는 생각은 속이 시원하고 뭔가 힐링되는 기분이 들어요. 어, 이제 뭐 어느 분들은 이제 나이 들면 친구 필요 없다, 가족이 최고다 이런 말을 많이 하는데, 물론 이 가족이 중요하고 늙어갈수록 가족에게 소중함을 알게 되는 것도 맞는데, 어, 저는 그만큼 친구의 역할은 또 따로 있는 것 같아요. 어, 친구라는 그 역할이 주는 행복과, 어, 또, 어, 뭔가를 채워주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음, 저도 뭐 많진 않지만 몇 안 되는 친구들 굉장히 소중하다고 느끼는 <laughs> 밤이네요. 아, 지금 집에 와보니까 제가 기다리던 택배가 와 있어서 더블 컨셉에서 이렇게 택배가 왔는데, 어, 씻고 나서 같이 언박싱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씻고 올게요. 여러분, 씻고 왔습니다. 피곤하긴 한데, 어, 뭔가 스트레스를 풀고 와서 그런가? 괜찮네요, 컨디션이. <laughs> 네, 아까 보여드린, 어, 택배를 제가 미리 열어봤거든요. 짜잔! 그 택배는 바로 옷이었습니다. <laughs> 예상하셨겠죠? <laughs> 요런 맥코트 하나를 구매해봤거든요. 이건 제 거고요. 그리고 이거는 남편 외투인데 요 외투는 남색에 가깝고요. 불을 켤게요. <laughs> 짜잔! 안에 이렇게 누빔이 드-, 들어가 있고 체크무늬, 초록색 체크무늬로 되어 이-, 있는 코트예요. 여기 자세히 보면 단추에 다시 그려져 있네요. 음, 다시 있고 단추로도 여밀 수 있고 안에 이제 지퍼로 이렇게 잠그는 그런 형식의 코트인데 남편이 코트 하나 사고 싶다 그래가지고 어, 요거를 주문을 해봤고요. 제 맥코트는 짠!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원단이 훨씬 좋아요. 딱 보자마자 탄탄하고 고급지다 라는 느낌이 딱 드는 그런 원단이고 얘도 안에가 이렇게 체크로 되어 있어서 이런 식으로 살짝 접으면 또 요 체크 무늬가 나오면서 되게 포인트가 되더라고요. 초겨울까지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생각보다 두께가 있습니다. 저는 이걸 X small 샀는데 어, 되게 큰 오버핏으로 나와가지고 X 스몰도 저한테는 살짝 커 보이는 경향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뒤를 보시면 또 이렇게 등에 이런 디테일이 있고 정말 얘는 원단이 다 한 옷이라는 느낌이 팍팍 들어요. <laughs> 네, 요렇게 이번 겨울을 맞이한 저희 남편과 저의 겉옷을 좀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거 두 개 다 토마스 모어라는 브랜드에서 구매를 했어요. 토마스 모어라는 브랜드는 제가 진짜 최근? 아니다. 한 일 년 전부터 빠진 브랜드인데 어, 제 남편 옷을 거의, 아니 전부 다 지금 토마스 모어에서 사주고 있거든요. 어, 남편한테 되게 잘 어울리는 핏이고 또 원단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원단도 너무 좋고 그 근데 좀 가격대가 있긴 해요. 근데 이제 뭐 모르겠어요. 좀 저렴한 브랜드에서 잘 찾으면 제 안목이 뛰어나면 잘 찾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직 제가 이제 패션에 대해서 그렇게 눈이 밝지가 않아가지고 어 그냥 이제 토마스 모어 딱 찍어놓고 거기서 이제 신제품 나올 때마다 남편한테 이제 계절별로 옷을 사주고 있는데요. 정말 만족스러워요. 그래서 어 지난 여름에? 여름쯤에 어 한번 사서 보니까 너무너무 잘 입고 예뻐가지고 저도 이제 욕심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맥코트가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겨울맞이 외투 쇼핑을 어, 제 것도 약간 꼽사리 껴가지고 토마스 모아에서 <laughs> 어, 구매를 해봤습니다.
어, 그리고 또 실제로 토머스 모어가 더 현대에서 얼마 전에 팝업을 했어요. 근데 그 팝업까지 직접 가가지고 저랑 남편이랑 또 좀 질러온 게 있거든요. 그거는 뭐 나중에 또 <laughs> 모아서 보여드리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네요. 중요한 건 이게 아니고 제가 지금부터 어, 설명할 거는 샵백이라는 캐시백 플랫폼이자 경유 사이트에 대해서 설명을 좀, 어, 해드릴까 하는데요. 이번에 쇼핑한 것도 샵백을 통해서 W컨셉에서 구매한, 어, 제품들인데, 제가 그 이전에도 샵백 광고를 찍었고요. 그때부터 지금까지 정말 찐으로 이용을, 어, 하고 있어서 제가 왜 샵백을 통해서 <laughs> 쇼핑을 하는지, 어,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 그냥 쉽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어, 제가 쇼핑하기 전에 샵백 앱이나 사이트를 거쳐서 쇼핑 사이트로 이동을 해가지고 그냥 평소처럼 쇼핑을 하고 또 결제를 하면 일정 금액을 제가 돌려받는 거예요. 돌려받은 그 캐시백을 실제로 제 계좌에 이체를 하거나 또 네이버 페이 연동을 해서 쓸 수가 있다는 겁니다. 제가 얼마나 지금 쌓였는지 볼 수가 있는데 여기 전체 캐시백 보이시죠? 칠만 구천오백칠십사 원. 자, 여기 환급 가능이 이만 칠백 원 정도 되고 승인이 이만 원 정도 되고 이미 환급 완료라고 뜨는 게 제가 삼만 팔천 원이라고 써있잖아요. 그러니까 제 계좌로 삼만 팔천 원을 받았어요. 그냥 여기 통해서 쇼핑만 했는데도 팔만 원이 쌓였다는 거죠. 조금 조금 조금씩 사다 보니까 정말 <laughs> 어느새 이렇게 쌓였는지 금방 환급을 받을 때가 오더라고요. 계좌이체를 해서 실제로 제가 돈을 돌려받으니까 더 재미를 느꼈던 것 같아요. 또 이번 이제 광고 영상을 찍으면서 알게 된 사실인데, 아, 이거보다 더 모을 수 있었거든요. 사실 한 십만 원 정도까지는 모을 수 있었는데, 제가 이전에 그 마이테레사 통해서 파코라방 가방을 구매를 했었어요, 여름에. 그게 한 세일해서 육십만 원, 칠십만 원 정도 줬단 말이에요. 근데 실수로 제가 샵백을 통해서 안 산 거예요. 샵백을 몰랐을 때는 정말 그냥 지나갈 캐시백인데 이게 알고 나니까 너무너무 아까워요. 이런 걸 진짜 제가 이거 보고 아, 진짜 왜 그랬지 그때? 막 이러면서 이제 앞으로는 실수 안 하고 꼼꼼하게 진짜 샵백을 무조건 통해서 들어가야 된다고, 어, 결심을 했습니다. <laughs> 또 샵백에서 자체 프로모션을 할 때가 있어요. 또 그때가 되면은 캐시백률이 훨씬 더 높아지는데 많으면 막 이십오 퍼센트? 그렇게 캐시백 퍼센테이지가 높으면 높을수록 내가 돌려받는 금액이 큰 거니까 샵백 앱을 꼭 깔고 프로모션을 잘 노려서, 어, 쇼핑을 하면 정말 저렴하게 잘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샵백에서 새로 가을 프로모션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쇼핑몰들도 이제 계절이 슬슬 바뀌고 하니까 세일을 진짜 많이 한다고 하는데 W컨셉, 알리익스프레스, 뭐 위메프, 세포라, 마이테레사, 뭐 네타포르테 등등 다양한 사이트들의 캐시백률이 올라간다고 하니까 이때를 놓치지 말고 캐시백을 많이 받고 또 저렴하게 <laughs> 쇼핑을 하시길 바라겠고요. 사실 이제 쇼핑을 잘 하시는 분들은 시월부터가 정말 쇼핑의 시기이다, 어, 쇼핑하기에 적기이다라는 거를 아마 아실 겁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진짜 웬만한 쇼핑몰은 어, 샵백에 다 입점이 되어 있으니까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 정말 그냥 앱 눌러서 경유만 하면 되니까 없으신 분들 꼭 지금 바로 다운받으셔서 쇼핑할 때 조금이라도 더 아끼고 알뜰하게 쇼핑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제 더보기란에 링크를 통해서 샵백에 가입을 하시면 오천 원에 가입 축하 캐시백을 또 준다고 하니까 그냥 가입하면 빵원이에요, 빵원. 링크 타고 가셔서 꼭 가입하시고 오천 원 받아가세요. 요 맥코트는 어떻게 입고 활용하는지는 다음 이제 출근룩 브이로그에서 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이것도 남편이 어떻게 입고 다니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어, 댓글에 남겨놔주세요. <laughs> 참고해서 남편 룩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그럼 오늘, 어, 하루 종일 매일 비슷하다고 하시면 뭐 비슷한 일상이죠. 매일 똑같죠. 뭐 제 일상이 뭐 특별한 건 없지만 나름 알차게 보내고 있고, 어, 하루 보내고 저녁에 친구 오랜만에 만나서 술 한잔 하면서 이런저런 얘기하고 힐링하고 또 이런 저의 그냥 정말 소소한 일상을 보셨는데 어떠셨나요? <laughs> 아까 잠깐 뭐 살짝 말씀드렸다시피 친구가 주는 행복? 친구가 채워주는, 어, 기쁨? 이런 건 또 다른 것 같아요. 음, 정말 이제 내 주변에 있는 남아있는 사람들을 좀 소중하게 생각하고, 어, 그렇게 살아가야겠다라는 생각을 또 했습니다. 여튼 네, 오늘도 이렇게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제가 그냥 늘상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말로만 이렇게 했는데 저는 진짜 최근에 들어서 되게 많이 느끼고, 어, 약간 초반으로 돌아가는 느낌이에요. 어, 정말 감사함이 약간 남다른 느낌이랄까? <laughs> 정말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제 영상을 매번 와, 아, 오셔서 봐주시는 것도 정말 쉬운 일이 아니고, 어, 그런데 이렇게 잊지 않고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음, 우리 구독자님들도 어쩌면 저의 곁에 있는 사람들이니까, 어, 소중하게 생각하고, 음, 항상 감사하는 마음으로 유튜브 찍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다음 영상에서 또 뵙는 걸로 하고 전 이만 자보겠습니다. 바이!